여기는 세이브코리아입니다. 여러분, 지난 삼월 일일 여의도와 광화문에서 어마어마한 애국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그 여파는 정말 이 나라를 흔들고도 남음이 있었고, 여의도에서는 저 지평선이 보이지 않을 만큼 드론이 하늘까지 올라갔지만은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여기에 깜짝 놀랐던 이재명은 이번 주 삼월 팔일 좌파들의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모든 언론이 말하는 것처럼 다음 주가 되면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번 삼월 팔일 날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이 나라는 달라지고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천 년 역사 가운데서 가장 자유롭고 풍요로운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이 아름답고 복된 나라를 우리의 아들, 딸, 손자, 손자들에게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야, 이런 나라가 망하겠냐? 하지만 여러분, 저 바벨론을 보십시오. 그 휘황찬란했던 바벨론, 그 나라가 지금 이라크입니다. 그 다음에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입니다. 여러분, 그리스, 로마, 그 다음에 투르크족, 튀르키예, 이 모든 것들, 그 다음에 몽골, 여러분 한때는 전 세계를 지배했지만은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풍요로움도 언제 끝날지가 모릅니다. 홍콩을 보십시오. 이틀 전에 홍콩은 맹명을 유지했던 홍콩의 민주당조차도 폐시함으로 공산당의 일당 독재가 되었습니다. 저 나라가 저렇게 될 줄 알았습니까? 우리나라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전 영역의 국가를 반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굳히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올지 모릅니다. 우리 손자, 손녀들, 아들, 딸들에게 자유롭고 평화로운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모여야 되겠습니다. 삼월 팔일 여의도 오후 한 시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세이브코리아 파이팅!